할렐루야. 예배를 사모하여 함께 하시는 성도님과 가정 가운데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은 신명기 17장 18장입니다.
17장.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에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18장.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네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신명기 17장과 18장의 핵심적인 주제는 하나님께 가증한 일이 되는 것을 버려라 입니다. 1절 함께 읽겠습니다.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흠이 있거나 결함이 있는 제물은 어떠한 것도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기에 금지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을 보면 제물을 드리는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주 여호와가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믿는지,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지, 그리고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간절한지 등등등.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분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외적으로 흠이 없어야 하듯 드리는 사람 또한 내적으로 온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상을 섬긴 자는 언약을 어기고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죄인입니다. 한 사람의 증언으로 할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그 죄가 드러나면 남자든 여자든 성문으로 끌어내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성문 밖에서 행해지는 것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경고와 교훈의 목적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차지하고 정착한 후 주위의 다른 모든 민족같이 왕을 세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 반드시 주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을 왕으로 세워야 하며 이방인이 아닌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세울 것을 강조하면서 더 구체적이고 특별한 조건을 언급합니다. 왕이라 해도 군마를 많이 가지려고 해서는 안 되며 군마를 많이 얻으려고 백성을 이집트로 보내서도 안 되는 것은 주님께서 다시는 그 길로 되돌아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왕은 또 많은 아내를 둠으로써 그의 마음이 다른 데로 쏠리게 하는 일이 없어야 하며 자기 것으로 은과 금을 너무 많이 모아서도 안 되는 등 막강한 권력을 갖지 못하도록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반면 왕으로서의 의무가 다음과 같이 주어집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아멘. 왕으로서의 꼭 준수해야 하는 의무는 율법서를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으면서 자기를 택하신 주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과 규례를 확실하고 분명하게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영원한 왕국의 축복이 주어집니다. 20절입니다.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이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도록 성경을 읽고 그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다음은 18장입니다. 레위 제사장들, 즉 레위 지파 전체는 이스라엘 중에 어떤 분깃도 기업도 없으며 오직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 중에서 먹고 살아야 하며 이는 여호와께서 스스로 그들의 기업이 되시기 때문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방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에 대한 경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에 정착하면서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고 점쟁이와 복술가와 요술객과 무당과 신접자와 박수와 혼백에게 물어보는 일들을 행했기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 모두를 가증히 여기셔서 그들을 그 땅 가나안에서 쫓아내셨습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이러한 일들이 가증한 이유는 그것이 비인간적인 행위이며 그런 행위 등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며 더 나아가 악한 영을 의지하게 되어 결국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우상의 자리로 끌어내리는 것이며 인간이 주체가 되어 하나님을 도구로 전락시키기에 이것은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구가 되실 수 없으며 또 그렇게 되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위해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말입니다. 우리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워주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함을 명령하십니다. 만약 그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벌이 내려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회의 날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는 두려움에 떨며 선지자를 세워주실 것을 간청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는 미래의 일을 우리에게 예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어떤 자세로 지금을 살아야 할 것인가를 알려주어 미래를 대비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주술을 행하는 자들과 같이 예언이 인간으로부터 출발하지 않으며 그것을 행하기 위한 어떤 인간적인 교육이나 조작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선지자가 전하는 말이 과연 하나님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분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해답은 22절에 있습니다. 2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그렇습니다. 진실된 예언은 꼭 성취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신실하시기에 하신 말씀을 꼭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주님을 온전히 앙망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모든 것들을 철저히 버리게 하시고 모든 말씀과 규례를 믿고 따름으로 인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진리가 있는 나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나라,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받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고 병든 자들이 고침받고 자녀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잘 되게 하옵소서. 일터와 사업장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모든 것들을 철저히 버릴 수 있도록 저희들의 생각과 입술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과 규례와 법도를 온전히 믿고 따를 수 있는 순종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왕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 통하여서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심으로 인해서 저희들의 발걸음이 복된 발걸음, 또한 아름다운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영광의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리가 있는 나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나라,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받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나라를 이끌어가는 일꾼들, 지도자들, 위정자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그들이 사리사욕을 버리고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 늘 주님께 묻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나라 민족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고 병든 자들이 고침받고 자녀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학업과 일터와 사업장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형통의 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